만화 캐릭터가 아니고 사람이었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짜잔!
아, 네. 특별한 상담 시간 유케이성형외과 박성호 원장입니다. 오늘 또 특별히 뭐 before after 사진을 들고 오셨다 하는데, 오늘은 만화 캐릭터가 아니고 사람이었으면 좋겠는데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한번 사진 줘보세요.
오늘은 짜잔!
아, 네. 은교.
저희 박해일님이 노인에서 젊은 시절로 이렇게 돌아가는 회상의 장면들 있는데요.
음, 네네.
노인의 모습에서 이렇게 되려면 어떤 것을 수술하고 시술해야 될지 상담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지금 얼굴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이마 주름이나 이런 게 너무 좀 심하고요. 본인이 제일 잘하시지 싶은데 눈 밑에 처짐 요것도 해결을 좀 했으면 좋겠고, 이건 정말 디테일한 부분이긴 한데 목주름 자체가 굉장히 좀 많으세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개선을 좀 하면 좋지 않을까 싶고, 단 그것도 생각하셔야 될 거는 얼굴이 개선되고 난 후 두 번째 생각해야 될 게 목주름이지 않을까. 손 보실 생각 있으시면 일단 수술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간단한 시술부터 먼저 하고자 하시면 일단 보톡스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내가 여기서 욕심이 조금 더 난다, 얼굴이 칠십 점이 됐는데 구십 점, 백 점 받고 싶다 라고 하면 그때는 수술적으로 고려를 해보면 좋겠고, 눈밑 같은 경우는 근데 수술밖에 없어요. 멀리 돌아가지 않고 지름길로 갈 수 있는 길이 눈밑은 수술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눈밑은 시간에 있을 수술을 한번 하시면 좋겠다. 칭찬 타임을 한번 가지자면 비율 자체가 굉장히 좋고, 눈 크고 코 크고 입도 조금 크고 볼륨감도 지금 이 나이에 비해서 괜찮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장점이 되다 보니까 아까 본인 장점을 최대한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가버리면 십 년 젊어질 수 있습니다. 십 년.
눈 밑 지방 재배치가 필요한 거예요? 하안검 수술 필요한 거예요?
어, 지금 보면 그 눈밑 지방 재배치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 피부 자체가 늘어짐이 너무 많거든요. 주름이. 그래서 요 피부는 정리를 해줘야지 이 주름이 해결이 돼요. 요걸 같이 하는 게 좋겠습니다. 수술하고 나서 다시 수술할 게 아니라고 하면 그때는 뭐 보톡스나 뭐 레이저나 여기 다양한 게 있는데, 쉽게 말해서 이마 주름을 펴기 위해서 이마 보톡스 맞으면 된다 라고 하는 것처럼 질문과 답이 정확하게 있다면, 눈밑 같은 경우에는 어떤 원장님은 보톡스 하라고 하고 어떤 원장님은 필러 하라고 하고 어떤 원장님은 레이저 하라고 하는 거는 답이 정해져 있지 않다 하는 거거든요. 효과 자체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수술만큼 좋은 건 없습니다. 눈밑에는. 눈밑은 수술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추후에 뭐 레이저나 뭐 보톡스나 뭐 이런 걸로 관리하시면 충분하게 좋은 효과, 그리고 좋은 효과를 좀 길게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일단 눈밑은 수술부터 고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보시면 지금 팔자주름이 좀 있어요, 원장님.
네.
요거는 어떻게 해결하면 좀 좋을까요?
팔자주름은 저희 애도 있거든요. 지금 다 있어요. 있는데 어떨 때 스트레스를 받냐 그러면 팔자주름이 이제 점점점 길어진다고 느끼고 깊어진다고 느낄 때 사람이 아, 나이가 들어 보인다 이렇게 느낄 수 있거든요. 간단한 방법 같은 경우에는 거울 앞에서 볼에 바람을 한번 넣어보세요. 바람을 팔자주름이 길어진 게 짧아지죠. 이것처럼 간단한 방법은 얼굴에 볼륨을 넣는 겁니다. 쉽게 말해 풍선에 바람 분 것처럼 이렇게 펴지기 때문에 그거는 간단한 방법은 아까 볼륨 넣는 거 생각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더 나아간다 라고 하면 그때는 뭐 거상술이라든지 뭐 실리프팅이라든지 이런 게 하는데, 일반 분들 착각하시는 게 팔자주름이 심하다고 이걸 땡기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일단은 첫 번째로 볼륨 회복이 첫 번째다. 볼륨 넣는 방법은 저는 성형외과 전문이기 때문에 세 가지 추천드리거든요. 본인이 제일 시간이 된다라고 하면 저는 솔직히 말해 지방이식 제일 좋아하고요. 그게 네, 자가지방이 제일 좋고, 그다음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될 게 이제 필러나 biostimulator라고 하는 스컬트라 쥬베룩 볼륨이거든요.
자가지방이식.
다 장단점이 있거든요. 의료진하고 충분하게 상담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또 특별한 상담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오늘 영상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 아니면 저희 병원 내원해 주셔서 상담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제가 상담에 정말 진심이거든요. 한번 내원해서 상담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케이성형외과 박상호 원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다음에는 사람으로 봐요.